인천 지역경제 선순환!
함께해 주셨습니다. 네, 상당히 네, 그리고 그, 어, 오늘 주제발표해 주신 전략산업 육성 및 산업의 선순환 연구회 소속 의원님들은 그래도 다
그 오늘 토론회는 그동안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어, 우리 인천 지역 경제를 선순환하기 위한 그 전략산업의 그 육성과 산업구조 어, 고도화 등 고부가치 산업으로의 대전환과 관련한 전략과 방안을 모색하고 또 그에 따른 정책적 대안을 도출하고자 아, 의회 정책소통 페스티벌의 일환으로 어, 지역경제 선순환 연구회 주최 주관으로 어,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중한 미래를 위해서 의정 활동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아, 저 자신도 더 열정을 갖고 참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대학 의정 셀프 경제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시, 군, 그다음에 뭐 학교, 기업 이렇게 가겠구나. 그래서 그 지분, 그러니까 말하자면 송도의 그 푸르지오 아파트 입주자 카드도 만들고 또 학교도 있고 그리고 그 기반에 의해서 수익성을 창출하는 구조로 가자. 그래서 삼각단을 구축해.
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, 일자리 본부.
강원모 부의장님께서 토론해 주시겠습니다.
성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예, 대학의 먹거리 사업으로 그냥.
어, 아무튼 이제 강원모 부회장님께서는 이제 일자리 경제본부 전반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.
상호문화 사랑합니다.
잠깐 지난 발대식에
우리나라 이 북한 이탈 주민
예, 제가 볼 때는 프로테지를 제가 내주지 않겠습니다.
상호 문화도시 구현을 위한 문화 다양성 정책 연구회는요, 현재 인천시가 직면하고 있는 외국인 이주민과 관련해서 사회적 이슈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고 이주민과 그 지역사회 구성원이 이제 공생할 수 있는 상호 문화도시를 위한 문화 다양성 정책 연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.
상호문화도시로 지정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국가에서 백이십일 개 도시가 회원으로 되었으며
큰 이유가 평화를 해야 될 이유는
초등학교 와서 애들한테 이제 영어도 가르치고 그러니까 조금 뭐 국제 결혼 해가지고 이제 그 이세가 조금은 까마.
같은 경우는 학생 수를 이십 명 이하로 대폭적으로 파격적으로
입니다. 지표의 질문은
필요한 아이들까지 포함한 다문화 이해 교육이
그러지만 서로 갈등과 힘든 일이 계속 지속됐었죠.
또 예사촌에서 또 영국 영역도 주고 이렇게 시작.
남한 사람과 북한 사람이 있고 함께 이야기를 하면 삼십 들어온 숫자는 이백이십구 명밖에 안.
참석자분들께서 공, 저기 소통하겠습니다.
자, 정책 소통.
입니다.
자, 그럼 어, 맵을 좀 제시를 해주시면 제가 고견. 자, 먼저 말씀해 주신 위원님 조금 약한 부분이 없잖아 있었던 것 같은데요. 그런 부분은 교육균형 혁신 연구회 첫 세미나를 통해 다양한 교육 정책 대안과 교육균형 혁신 사례들이 많이 발굴되기를 기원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우리 미래의 우리 교육의 삼주체를 위해선 교육균형 발전 연구 혁신이 분명히 필요한 과제들입니다. 오늘 이 자리를 비롯해 좋은 발제와 또 좋은 의견을 중지를 모으고 고견을 듣고 앞으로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연구회를 이끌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존경하는 이호상 의원님 말씀해 주신 교육 현장에서도 좀 더 능동적이고 체계적인 움직여 주시고 진행되신 것 같아요. 이 발제를 또 해주셨는데 우리 강영원 박사님, 수 우리 장학관님께서
집중해서 한번 우리 대안을 찾는 것이 합리적이지.
이렇게 없어요. 그리고 신도심에 편성된 학교의 정책 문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주보 선생님께서도 그런 좀 아, 균형도라고 하는 게 좀 불평등,
어디 팔고 어떤 사례를 한두 가지 가지고 아까 좋으신 아까 우리 어, 팀장님이 말씀하셨던 우리 교육감님의 정책 철학이라든지 얘기하는 게 모르는 상황이 된 것 같아서.
거대 담론이라는 걸 먼저 그냥 제가 생각시켜야 되는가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하게 됐어요. 단지.